저는 안무가로 활동하고 있는 허윤경이라고 하고요. 이번 몸과 몸의 연결로 기억하는 나와 우리 워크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샵은 서울, 통영, 대전 세 가지 다른 지역에서 온오프라인을 병행해서 진행되는 움직임 워크샵입니다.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많은 몸들이 서로 만나지 못하고 거리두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우리가 몸으로 기억해야 할 것, 그다음 몸으로 만난다는 것이 뭔지 그런 고민을 나누는 워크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몸과 소통하고 공감하기 위해서는 내 몸에서 일어나는 일들, 감각들을 아는 것이 이제 토대가 된다고 생각해요. 서로 몸끼리 소통을 함에 있어서. 몸과 몸이 직접 만나서 총체적으로 소통을 하는 경우, 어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매개된 소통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내 신체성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몸을 느낄 수 있고 그것을 토대로 우리가 연결하고 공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이나마 짧은 시간이나마 같이 몸을 인식하고 함께 시공간을 공유하고 움직여 보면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좋은 답을 함께 찾는 것도 중요하고 같이 질문을 해보고 불편하다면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불편하고 힘든지를 서로 나누고 이런 만남이 되지 않을까. 우리가 다른 공간에 있지만 연결되는 조건들이 뭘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거는 어떤 소리 같은 인기척일 수도 있고 같이 공유되는 하고 있는 행위일 수도 있고 감각일 수도 있고 굉장히 여러 형태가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우리는 어떤 소통을 하고 있었는가, 약간 새삼스럽게 다른 조건이 되고 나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었던 몸 대 몸의 소통에 대해서도 돌아볼 수 있게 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